풀과 나무가 깨어나 초록빛 생명이 움트는 계절.
자, 여러분 혹시 시장 구경 좋아하세요? 새벽 시장에 가면은요 엄청나게 부지런한 그런 느낌. 그리고 뭐 야시장, 아우 거기는요 하루 일과를 마무리하는 우리 아버님들의 입담이요, 야 진짜 끝내줍니다. 아, 그런데 오늘 가는 이 시장은요 사람 냄새뿐만 아니라 지금 이 아, 봄 기운, 이 봄 기운까지 같이 느낄 수 있대요.
따스한 봄 기운을 가장 먼저 느낄 수 있는 곳, 나무시장을 방문했습니다. 봄바람 타고 제일 먼저 찾아온 봄 소식, 원주 나무시장으로 가봅니다. 매년 이 시기 이곳은 봄을 맞은 시민들로 활기를 띱니다. 부쩍 따뜻해진 날씨에 나무를 심으려는 사람들이 늘고 있는데요. 지난 십 일 개장한 원주 나무시장에 다녀왔습니다.
요즘은 우리 시민들이 워낙 이제 건강관리 아니면 또 생활의 그 여유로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나무를 구입해서 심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네.
저희는 이제 산림조합이기 때문에 조합원들이 생산한 나무를 최우선적으로 저희가 구매를 해서 판매를 해주고 있어요.
음. 어.
우리가 이걸 판매를 해서 또 그 조합원들한테 소득이 가는 그런 일을 가장 먼저 하고요.
아. 네.
그거, 그런 조합원들이 갖추지 못한 나무들은 이제 외지에서 구매를 해서 전시를 하고 있죠.
음.
원주 나무시장은 총 삼천오백 평 부지에 산림수종과 실수, 조경수까지 총 사백여 종의 나무를 갖췄는데요. 직접 재배한 품질 좋은 나무를 중간 유통과정 없이 저렴하게 공급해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일석이조 효과죠.
다른 시장에서 파는 나무보단 좀 저렴해야 되기 때문에 십 퍼센트 할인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하다 보면 모든 농원들이 다 저희 가격을 따라오게 됩니다.
오.
그렇다면 결국은 원주시 전체의 시민들이 십 퍼센트 저렴하게 나무를 구입할 수 있는 그런 기틀을 마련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죠.
저렴한 데다 품목까지 다양한데요.
야, 아버님 여기 쭉 보니까는 품목이 엄청 많으세요.
예. 글쎄 뭐 풍물시장에서도 저기 사보고 여기 저 산림조합에서 하는 것도 사보고 어, 그래도 여기가 좀 잘 사는 것 같아서 이리 오는 거예요, 지금.
네. 네. 어.
품질 또한 일품이라 매년 방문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 묘목 역시 취향과 유행을 타는데 과실주가 꾸준히 인기를 끄는 추세입니다.
대추나무하고 과실주 위주로 샀어요.
네. 아, 아니 오늘 과실주 고르신 이유 있으세요?
<laughs> 원래 과실주를 좋아하는데 키울 때 꽃 보고 열매 맺을 때 그런 거 보는 재미에 키워요.
네. 네. 음. 음. 그 나무 자식들은 속 안 썩여요?
아이, 죽는 것도 많고 해마다 하나 심지어. <laughs> 몰라서 근데 이제 배우면서 하나씩 배우면서 그냥 하는 거예요.
그래, 예, 예, 예. 야, 나무가 좋은 이유 딱 세 가지만 들어볼게요. 일단 첫 번째,
항상 푸르게 볼 수 있기 때문에 나무가 좋고요.
두 번째,
그다음에 이제 공기 정화를 많이 해주기 때문에 제가 좀 안 좋아하고 몸이 좀 안 좋았었는데 나무 근처에 살면서 많이 좋아졌거든요.
예, 예. 세 번째.
세 번째는 음,
그대가 나무 같은 남자니까 그렇지요. 아유, 그냥 딱 봐도 그냥 나무 같이 한번 뿌리 내리면 절대 움직이지 않을 것 같았잖아요.
나무의 매력 어마어마하죠?
그러면 나무 같은 담당자님께서 보는 저에게 똑 어울리는 나무 하나 추천을 해주신다면요? 제 눈빛을 보세요. 저는 어떤 나무가 어울릴까요?
아, 작약, 작약나무?
정열적인 빨간색을 자랑하는 작약나무는 그 모양도 색도 매력적인데요. 어때요? 어여쁜 자태가 저 박경윤과 잘 어울리죠?
아, 아니 이거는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사실 화분 형태로 되어 있으니까 뭐 굳이 정원이나 뭐 뿌리를 내리는 그런 땅이 있는 게 아니라 집안에서도 두고 키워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생명의 나무로 불렸던 황금측백나무 역시 저와 닮은 꼴 나무로 선택됐죠.
이게 조경수로 지금 인기가 제일 많은데 아무래도 이제 황금빛이 도니까 또 빛이 좀 나시고 하시니까 <laughs> 제가 요게 바로 떠올랐습니다.
음. 어, 인기가 많구나. 어머. 어머! 보는 눈이 있으시네요. 야.
이렇게 예쁜 나무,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어, 처음에 심을 때만 잘 심어주시면, 그리고 일 년 동안만 잘 관리를 해주시면 이제 뿌리가 내려요.
네. 네.
그럼 그렇게 뿌리가 내리는 상태로는 이제 그렇게 굳이 큰 신경을 안 쓰셔도 잘 자랍니다.
오. 네.
원주 나무시장에서 쉽게 만나볼 수 있는 나무로 사과나무, 원주 특산물 복숭아나무가 꼽히는데요. 햇빛이 생명이라는 말도 있듯 이 나무들은 햇빛을 골고루 잘 받고 통풍이 원활하면 튼튼하고 맛있는 열매가 맺힌다네요. 키우기 어렵지 않고 보기도 좋고 맛도 좋은 나무들이죠.
나무시장 오늘 방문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천도복숭아 사러.
나무 사러 왔지요. 천도복숭아 나무 사러. 아니 여기 보니까 수많은 나무가 있는데 오늘 왜 천도복숭아 나무가 그렇게 딱 눈에 들어오셨어요?
우리가 원래 사다 심었어요, 작년에.
네.
근데 너무 물심, 비가 많이 와서 물심 받아서 꽥 하고 죽었어.
네.
그래서 <laughs> 거기다 대타로 또 심으려고.
아, 아, 그러셨구나.
저도 오늘 나무 심기도 배울 참인데요. 세상에 단 하나뿐인 박경윤표 나무를 심어보기로 했습니다.
담당자님, 이제 저도 제 취향을 제대로 알았거든요. 저는 일단은 꽃이 뭔가 이렇게 화려하게 피거나 봤을 때 일단은 아, 뭔가 요거는 박경윤이 키웠을 법한 그런 나무다. 요런 나무를 좀 심어보고 싶어서 정했습니다.
어떤 거?
벚나무.
봄에 딱 어울리는 대표나무, 벚나무를 하나 구입해서 나무 심는 방법을 배워보기로 했는데요.
본격적으로 나무를 심어보는데 우선 나무 뿌리가 닿을 정도로 깊게 땅을 파서 뿌리가 충분히 덮일 정도로 흙을 덮습니다. 나무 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뿌리인데요. 튼튼한 나무를 키우기 위해서 뿌리 건강은 필수. 그러려면 흙과 뿌리가 잘 붙을 수 있도록 흙을 충분히 덮어줘야 합니다. 특히 건조한 날씨에는 구입 후에 물을 충분히 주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쉬운 거는 맞습니다. 사실 어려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심다 보니까 일단은 이 마음가짐이 조금 달라지는 것 같아요. 예. 이게 뭔가 나무 한 그루를 넣을 때도 아, 이 친구가 바람직하게 잘 자라야 될 텐데, 뭔가 올곧게 자라야 될 텐데, 여기가 빛의 방향은 맞나, 뭔가 이런 온갖 생각을 하다 보니까는 아, 뭔가 방법은 어렵지 않으나 마음가짐은 달라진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지금 제가 제대로 한 거 맞아요?
어, 네, 제대로 잘 하셨습니다.
음.
네, 잘 하셨습니다.
어.
세상 모든 일들이 그렇듯 한 그루의 나무 역시 씨앗을 싹 틔우고 키우기 위해 시간과 정성을 들이는데요. 나무 한 그루가 세상을 바꾼다는 말처럼 오늘 하루 한 그루의 나무를 심으며 새로운 마음가짐을 가진 하루였습니다.
어, 나무 심는 거나 뭐 구매하는 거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전혀 어렵지 않고 쉽게 생각하시면 되고, 한번 심어놓기만 잘 심어놓으면 동반자 같이 계속 평생 가실 수 있으니까 이제 용기 내셔서 망설이지 마시고 한번 나무시장 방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따스한 봄 기운 가득한 요즘 여러분도 나무시장 방문해서 우리의 소중한 미래자산 한 그루의 나무를 심어보면 어떨까요?